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자, 오늘도 임영웅님에 대한 좀 반가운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덴티스 광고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미 덴티스 유튜브에 공개가 됐죠. 똑같은 날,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찍은 것입니다. 카메라가 두 대였던 걸 알 수 있죠. 덴티스 측에서 한 대로 찍고요. 임영웅님의 유튜브 영상을 담으려고 또 카메라 한 대가 있었고요. 같은 날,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찍은 것이기 때문에 보기 전까지는 뭐 다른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다릅니다. 설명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은색 문이 보입니다. 이제 분장실이라고 적혀 있고요. 대기실 임영웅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안에서 이제 임영웅님이 나오죠. 문 딱 열고 앞을 보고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딱 합니다. 고개 숙이면서요. 이게 덴티스 카메라맨 보고 하는 인사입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니까 굉장히 달라 보이죠. 그리고 이제 영웅님이 메이크업을 수정을 합니다. 이때 영웅님의 이제 유튜브 찍는 분이 질문을 합니다. 네, 아래 제목을 보면요, 매니저라고 나와 있습니다. 매니저가 찍은 걸 알 수 있죠. 매니저가 찍으면 좀 더 편하겠죠. 왜냐하면 임영웅님과 뭐 거의 하루 종일 붙어 있으니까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임영웅님이 유튜브 현장 스케치 영상을 찍을 때 좀 편하고 좀 더 자유롭게 무언가를 보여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죠. 매니저가 이제 급 호구 조사를 시작을 합니다. 장래희망이 뭐예요? 라는 질문인데요. 영웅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축구선수요. 축구 너무나도 좋아하는 게 딱 드러나죠. 제일 좋아하는 축구 선수는? 이라는 질문에도 리오넬 메시라고 답을 합니다. 뭐 팬들은 이미 다 예상을 했겠죠. 영웅님의 축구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카메라 앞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 오는데요. 이제 카메라를 보면서 여기서는 좀 얄쌍하게 나왔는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른 카메라에서 임영웅님이 느끼기에 좀 통통하게 나왔나 봐요. 덴티스는요, 의료 쪽 광고이기 때문에 좀 댄디하고 지적으로 나와야 합니다. 통통한 것보다는 좀 호리호리하고 샤프한 게 낫죠. 이제 임영웅님 스스로 광고에 맞는 이미지를 다 파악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말입니다. 음, 똘똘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임영웅님 뒤쪽을 보겠습니다. 스태프분이 카메라를 딱 찍는데요. 보이세요? 나스타가 동그라미로 표시를 했습니다. 근데 카메라 장비를 보면 엄청 크죠? 딱 봐도 범상치가 않아요. 전문가용 카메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덴티스에서 뭐 현장 사진으로 공개가 될 수도 있죠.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촬영 현장에서 임영웅님의 좀 자연스러운 모습을 담는 모습입니다. 지금 광고 촬영도 해야 하고 유튜브 현장 스케치 카메라 덴티스 거 영웅님 거 이렇게 두 개 딱 찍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쉬는 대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카메라로 또 임영웅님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영웅님에게 집중이 된 카메라가 굉장히 많죠. 좀 긴장이 될 법도 하고 신경이 굉장히 쓰일 텐데요. 그리고 영웅님은요, 모든 걸 다 막힘없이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나 봐요. 자막에 그렇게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좀 표정이 무언가 아직은 좀 덜 풀린 표정이죠. 사진 자세히 보겠습니다. 네, 아직은 이제 얼굴 근육이 좀 안 풀린 것 같습니다. 또 어색하잖아요. 촬영장에 오자마자 이렇게 웃으면서 촬영을 하면 이제 이런 모습을요, 우리가 전혀 볼 기회가 없죠. 그런데 이렇게 임영웅님의 현장 스케치 영상을 통해서 공개가 되네요. 그리고 이제 모니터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카메라를 보고요, 내가 찍힌 장면을 확인을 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임영웅님이요, 이런 말을 합니다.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네. 그리고 자막으로 영웅이 없다 있다는 걸 편집을 해야 하는 광고라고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 편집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것이죠. 자, 그 이후에 이제 밝은 미소와 함께 열심히 촬영이 진행이 됩니다. 사진 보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보인 사진이랑 너무 다르죠? <laughs> 표정이 너무 좋죠? 활짝 웃고 있는 모습이요. 이제 촬영이 좀 진행이 돼서 근육이 좀 풀린 것 같습니다. 영웅님이 이제 제작진에게 이런 멘트를 합니다. 늦을 것 같아서 까먹으셨나 해서 먼저 했어요. 이제 이 말이 왜 나왔냐면 제작진이 먼저 임영웅님에게 물어봤겠죠. 그러자 임영웅님이 이제 까먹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막을 보면요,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지금 이게 감독님과 소통을 하는 모습이죠. 영웅님 눈 같이 보겠습니다. 아까 근육 풀린 표정이랑 너무 대비되죠. 눈 보세요. 살아있습니다. 초롱초롱하고요. 주변 보세요. 스태프들 많잖아요. 제작진에게도 적극적으로 좀 의견을 피력을 하는 모습입니다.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누구의 의견으로 진행이 되든 소통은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임영웅님도 감독님이 추구하는 좀 방향을 더 잘 표현을 해낼 수가 있고요. 또 감독님도 배우가 원하고 표현할 수 있는 방향 제시가 더 뚜렷해지기 때문입니다. 필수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웅님 이 과정을 적극적으로 이제 피력을 하는 모습이에요. 자, 그 이후에 이제 돌아가는 세트장에서 이렇게 뒤로 갔다가 앞으로 왔다가 이렇게 숨는 작업을 반복을 합니다. 이게 위에서 말한 임영웅님이 없어졌다가 다시 나타나는 그 작업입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카메라로 표현을 할지 이제 임영웅님이 아까 언급을 한 것이죠. 촬영 중간중간에 틈이 나면은 이렇게 오 하고 얼굴 근육을 열심히 푸는 모습입니다. 촬영이 시작이 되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커피를 먹습니다. 중간에 피곤해서 커피를 먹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지금 영웅님 같은 경우는 촬영을 하고 있고 계속 웃어야만 하고 또 계속 말을 해야 하는 촬영이기 때문에 좀 목을 축이는 용도도 큽니다. 뭐 수도 없이 계속 같은 말을 반복을 하니까요. 커피가 이럴 때는 굉장히 도움이 되네요. 또 중간에 촬영을 하는 이제 배우분과도 담소를 나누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함께 촬영을 한 배우분과 인증샷도 이렇게 웃으면서 찍어주는 모습이고요. 한 번 찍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찍는 걸 볼 수 있죠. 배우분 표정 보세요. 너무나도 밝죠. 지금 이 카메라에 담긴 사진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좀 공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후에 이제 화면이 전환이 됩니다. 임영웅님 무언가 열심히 적습니다. 자세히 보면 여러분을 위한 손편지 작성 이렇게 적혀 있네요. 뭐 내용도 굉장히 길어요. 편지 마지막에 건행도 잊지 않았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영웅님 표정이 조금 멍하죠. 이 표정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는 거냐면요, 편해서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임영웅님 대기실이에요. 긴장이 많이 풀린 상태고요. 또 앞에 매니저가 현장 스케치를 찍고 있으니 편할 수밖에 없죠. 편지를 들고 또 인증샷도 찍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발목에 테이핑을 해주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임영웅님이 조깅을 하다가 이제 발목을 다쳤죠. 은하스타의 정황상 추측으로는요, 쓰레기를 이렇게 주우면서 조깅을 하다가 넘어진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의자에 다리를 올리고 테이핑을 받는 모습입니다. 자막으로 아픈 동생을 도와주러 온 영웅님의 친구인 걸 알 수 있죠. 테이핑하는 모습이 뭔가 굉장히 전문가적인 모습으로 보입니다. 완성된 거 보면 탄탄하게 완료됐어요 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임영웅님도 굉장히 만족해하는 표정입니다. 이게 좀 주목을 해야 할 장면입니다. 덴티스 측에서 공개한 유튜브 현장 스케치 영상에는 이 장면이 없습니다. 즉 임영웅님의 현장 스케치 영상에만 이제 공개가 된 건데요. 너무나도 인간적인 좀 친근감 있는 모습이죠. 사진을 보면요, 긴 바지 걷고 양말도 다 벗은 상태입니다. 임영웅님은 스타잖아요. 대한민국은 지금 임영웅님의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유튜브 영상에 공개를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은하스타가 말하는 건요, 지금 뭐 다리 아픈 거, 뭐 그걸 공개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다리가 다 보이잖아요. 뭐 발바닥도 보이는 상황이죠. 굉장히 내추럴한 모습이에요.
임영웅님은요, 지금 가수입니다. 그것도 감정을 담아서 감성 장인의 면모를 너무너무나도 잘 표현을 해내는 트롯 가수인데요. 팬들과 직접 소통을 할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을 위해서 이런 모습도 공개를 한다는 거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런 모습 공개해달라고 해도 잘 안 하죠. 누가 하겠어요. 스타 입장에서는 내 이미지상 좋을 게 없잖아요. 사실 임영웅님이 아 이거는 찍지 말고 이거는 내보내지 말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임영웅님 이렇게 내추럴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자연스러운 모습을 다 공개를 해주는 거예요. 그만큼 팬들을 생각하는 거 볼 수 있죠. 또 영웅님이 씨에프 지금 엄청 찍고 있잖아요. 씨에프는요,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지가 백 퍼센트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도 그런 것보다도 팬들을 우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저 임영웅님의 진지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촬영장으로 다시 나오는데요. 다리가 불편해 보이죠. 임영웅님 이렇게 눈으로도 다리 쪽을 보고 있어요. 이제 아프니까 이렇게 보는 거죠. 덴티스 광고 촬영 영상이 이제 공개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미리 미리 찍어 놓은 거죠. 다리 통증이 있을 때였던 걸 알 수 있습니다. 좀 걸으면서도 좀 얼굴을 찡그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프니까요. 근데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장면 좀 자세히 볼게요. 뒤에 스태프들 보이죠? 지금 임영웅님 스태프들을 등지고 아픔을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 스케치 찍는 카메라, 이건 이제 매니저가 찍고 있으니까 그쪽 보고 그냥 그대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스태프들 앞에서 얼굴 찡그리고 아파하는 모습 보이면 스태프들이 걱정을 하잖아요. 그거 생각한 겁니다. 내가 아픈데 사람들 앞에서 아픈 티를 내면 스타로서 뭐 나의 이미지가 망가질 수 있어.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이 아니라 같이 촬영을 해야 하는 스태프분들 입장을 생각을 한 거예요. 배우가 아프면 스태프들 입장에선 당연히 신경을 쓰일 수밖에 없죠. 이런 세세한 것까지 임영웅님은 배려를 한 것입니다. 의자에 앉아서는요, 이렇게 웃는 표정도 지어봅니다. 그런데 좀 아프니까 이렇게 웃는 표정이 잘 안 지어지죠. 그런데 또 바로 다음 장면 보면 분위기를 좀 환기를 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렇게 매니저에게 눈곱 꼈다 라고 말하면서 농담을 던지죠. 또 앉아서 다리 근육도 풀어보고 노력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 후에 촬영이 이어지는 게 움직이면서 좀 하는 촬영이 이어집니다. 모니터링 하러 갈 때도 이렇게 앞으로 갈 때 조금씩 다리가 불편한 게 느껴지네요. 그 이후에도 촬영은 진행이 됩니다. 조명이 화려하게 바뀌고요. 멘트를 하고 이제 무사히 촬영을 마칩니다. 끝나고도 스태프들에게 깍듯하게 인사를 하는 걸 놓치지 않는 임영웅입니다. 이번 현장 스케치 포인트는요, 이제 임영웅님이 광고 촬영을 하는데 다른 시점에서 찍은 카메라 두 대가 있었다는 거죠.
내 행동을 하나하나 따라다니는 카메라가 두 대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또 그게 고스란히 유튜브 채널에 공개가 되잖아요. 그리고 발목이 아플 때 촬영을 한 것인데도 연신 밝은 표정을 지으면서 촬영을 마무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진 보겠습니다. 아픈 거 보이죠? 살짝 웃고 있는데요. 이제 아프니까 저런 표정이 나오는 겁니다. 얼굴이 나도 모르게 힘든 게 티날 정도로 아팠을 텐데 이제 그걸 스태프들 앞에서 티 안 내고 프로답게 마무리를 했죠. 너무나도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이런 점들이 임영웅님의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